자, 오늘도 보러 왔습니다. 먼저 새해 복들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은 Trophée des Champions이라고 영국 축구 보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커뮤니티 실드, 작년 리그 우승자랑 작년 컵 대회 우승자끼리 붙는 매치입니다. 네, 특별 경기라 보시면 되고, 그래도 이것도 트로피가 걸린 거기 때문에 오늘 경기를 승리하면은 이제 우승컵이 하나 추가됩니다. 새해 첫 경기고 해서 그런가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어요. 지금 아직 경기 시작까지 한 시간 넘게 남았는데. 네, 그럼 바로 경기장 들어가 볼게요. 오, 오늘은 좀 다른 데로 들어오니까 이 아래는 이런 줄 몰랐어. 신기하다.
시야가 너무 잘 보여요.
여기는 진짜 잘 보이겠다. 어, 그리고 저기 오늘 그 대회 이름이 있어. 트로, Trophée des Champions.
오, 네.
네. 그리고 이 대회는 재밌는 게 대회를 항상 해외에서 했어. 뭐 이스라엘, 중국, 캐나다 이런 데서.
어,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다시 이제 여기 파리에서. 오, 저기 툴루즈 에프씨 있다.
와, 대진짜.
오, 멋있다, 멋있다. 자, 또 올라가 봅시다.
몸 푸는 거 너무 귀엽다.
그리고 오늘 상대하는 툴루즈라는 팀은 작년에 컵대회를 우승하긴 했는데 지금 리그 십육 위, 최근 일 승 이 무 이 패를 하고 있는 팀이어가지고 오늘도 역시 PSG의 무난한 승리가 예상돼요.
En ligne qui ont envie de suivre cela sur la chaîne.
아, 맞다.
Numéro dix-neuf, Kangin.
이제 얘가 음마페.
Numéro sept, Kylian. trois, deux, un. Mesdames et messieurs, les acteurs du Trophée des Champions deux mille vingt-trois.
와, 와, 와. 어, 강인! 어, 좋아, 좋아.
와, 경기 시작하자마자 이강인 선수 <laughs> 뎀벨레 패스 봐서 바로 꽂았어요. 와, 대박이다 진짜. 오늘 경기에 대해서 코멘트 좀 할까 했는데 바로 넣으시네. 이야, 우리 새해 선물 너무 최고다 진짜.
네, 선물이다, 진짜.
와, 아시안컵 안 나간 보람이 있다.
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늘 해트트릭 가자.
아! 자, 와, 알레, 알레. 아, 아, 안 돼, 안 돼. 아! 아!
C'est pas possible.
어, 안 돼, 안 돼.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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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슬슬 전반이 끝나가는데 아 진짜 상대팀이 진짜 못하는데 이강인 선수 골 아니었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오늘 응원 서포터즈가 없어서 그런가 정말 PSG 경기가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조용하니까. 역시 축구는 선수와 서포터가 같이 있어야 되는 걸 진짜 느낍니다 오늘.
À tout de suite.
와, 너무 아깝다. 삼십오 분 선수가 공 잡을 때마다 너무 좋아하네. 와. 오.
후반은 이미 두 골이 들어가서 그런가 툴루즈가 아까운 기회 놓친 거 말고는 뚜렷한 장면이 없네요. 아마 이대로 끝나면은 우리 이강인 선수 결승골. 이야. 와, 이강인 선수 결승골.
Restez toute la soirée ensemble, on va en profiter.
와, 엠브이피.
Restez bien avec nous, c'est que le début. César Gélabert, Christian Mawissa, Aaron Dønnum, Gabriel Suazo, Moussa Diarra, Christian Cásseres, Guillaume Fernandez, l'ambassadeur du club parisien, ne prennent possession du trophée et viennent célébrer la victoire avec les applaudissements. Public parisien, le trophée des champions, Paris Saint-Germain.
와. 와. 와.